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개천절과 전, 전병훈의 천부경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지난 양력 개천절에 제가 강화도 참성단을 다녀왔습니다.
오.
최근에 가신 분도 계시겠지만 뭐 아시는 것처럼 지금 출입을 통제하고 있는 상태고요.
아.
저 모양은 결국 이제 참성단의 뒤쪽에서 이게 내려와서 못 들어가니까 이쪽으로 내려오면서 중간에서 뒤를 바라보고 이렇게 찍은 사진입니다.
아.
음, 오늘 드릴 말씀은 어, 개천절과 또 그다음에 전병훈의 천부경인데요. 우선 개천절에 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지만 정부에서 하고 있는 개천절 기념식을 한번 우리가 좀 되새겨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이날 전 여러 방송국에서 국경, 국경이기 때문에 중계방송도 했지만 하나 이제 좀 우리가 그래도 우리는 관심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좀 짚어봐야 될 것은 요 개천절 이날에 이제 한 어린 학생이 나와가지고 개천절 얘기를 들려주는 거예요. 근데 그, 이제 그 다음 이제 뭐 상상이 되죠, 우리가. 환웅이 태백산에 그 맨 꼭대기에 내려오셔서 저렇게 기도하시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결국 요 얘기예요. 항상 이제 시월 삼일 오면은 기쁘면서도 기쁘지 않은 것이 참 곰 호랑이 얘기, 곰 범 타령만 하는 거, 이건 아니다. 언제까지 이 곰이 뭐 어쩌니 뭐 호랑이가 어디 있는지 이런 얘기를 언제까지 할 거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는 역사적인 관점에서 곰 부족이, 예? 범 부족이 어떻게 했다더라, 환웅을 만났다더라, 아니 뭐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어느 역사적 사실에 근거해서 들려줘야 되는데 그냥 뭐 어떻게 보면 재밌게 한다는 건지는 몰라도 자꾸 뭐 한 곰이 와서 뭐 이렇게 이렇게 이게 자꾸 이렇게 짐승화해서 보여주는 것은 이제는 좀 시대착오적이다. 이제 과감하게 저런 건 없애고 곰부족과 범부족이 서로 대립되는 가운데 환웅부족을 만나는, 그래서 우리 역사가 고조선의 역사가 시작된다고 이렇게 좀 자신 있게 얘기해 주면 좋을 텐데 자꾸 이렇게 한 마리 곰, 한 마리 범 얘기만 하다가 이 개천절이 끝납니다. 너무나 허무하고 과연 저 얘기를 듣는 아이들이 뭘 생각하겠어요? 아, 저건 신화니까 우리가 받아들이는 거야, 개라는 마음을 가질까요? 아니면 아, 우리 조상들은 왜 저랬어? 라는 그런 저런 것 하나가 우리 청소년들한테 개천절에 대한 거부 반응을 심어준다면 저건 안 하니만 못하다. 네, 그런 생각이 항상 느끼는 겁니다만은 올해도 저런 걸 보여줬길래 저도 사실은 마음이 아팠습니다.
또 이제 개천절이 오면은 음, 개국 기원 설명을 국사편찬위원장이 합니다. 이건 뭐 항상 정해져 있는 식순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국무총리가 이제 경축사를 하죠. 이날 이제 조광 국사편찬위원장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제헌국회는 단기 연호 사용하고자 법령을 제정했다. 맞습니다. 제헌국회가 첫 번째 한 사업이 바로 우리 연호를 정해야 돼요. 그래서 단기 연호를 사용하기로 정했어요. 근데 왜 그때는 이론이 어떻게 했냐면은, 음, 뭐 대한민국 몇 년 이렇게 연호를 쓰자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 어, 또 아니면은 그냥 단기로 하자는 분도 있고 있는데, 그 당시는 남북이 일단은 분단된 상태로 있었기 때문에, 에, 나중에 통일을 대비해서 단기 연호를 쓰자. 그래서 이제 다행히 단기 연호가 사용이 됐습니다. 우리 공식적인 연호로 됐죠. 그래서 우리 단군 자손이 우리 민족을 하나로 모아야 된다, 이런 취지에서 아, 단기 연호 채택한 것은 아, 제헌국회로서는 아주 잘한 일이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시는 것처럼, 음, 이 개천절은 임시정부 때부터, 어, 이 개천절 기념식을 해왔습니다. 근데 한 가지 이제 제가 이제 드릴 말씀은 잘 보십시오. 아, 요, 요거는 말씀드리기 전에, 어, 개국 요, 요, 아, 요, 요 말씀을 먼저 드려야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 드릴 말씀이 아까 그 국사편찬위원장이 한 얘기 중에 예, 천구백사십팔 년에는 단기를 국가의 공식 연호로 정했다는 거하고, 그 다음에 사십구 년 시월 일일 날에 시월 삼일 개천절을 정했어요. 그 개천절을 국경일로 정한 것은 사십구 년입니다. 예, 그래서 단기 연호는 제헌국회 정부 출범하면서 바로, 어, 사십팔 년에 단기 연호를 공식 연호로 정했고 법률로 정했고, 일 년 뒤에 이제 사십구 년도에 개천절을 국경일로 공식 선포하고 바로 시월 삼일 개천절에 들어갔던 거였죠. 이날이 이제 국무총리께서 이제 경축사를 했습니다. 항상 어, 빠지지 않는 말이죠. 홍익인간 정신을 되살려야 된다. 이 홍익인간 정신으로 대한민국 역사로, 예, 이제 이날은 대한민국 역사로 피어난 날이다. 이런 말씀하시고, 한 가지 이제 국무총리가 한 말씀 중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식민사관이 만든 신화적 관점을 극복하자, 이 얘기를 했어요. 어, 그래서 공식석상에서 국무총리가 식민사관을 극복하자고 한 얘기는 아마 처음인 것 같아요. 어쨌든지 이것이 바로 시행이 될지 어떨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공식석상에서, 어, 식민사관을 극복해야 된다, 이 얘기했다는 것은 우리로서는, 어, 아주 고무적인 얘기입니다.
경축사 가운데 이런 말이 있어요. 제사천삼백오십이 주년 개천절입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사천삼백오십이 주년 개천절이라는 얘기는, 이 얘기는 뭐겠습니까? 아, 개천의, 우리가 알고 보다도 개천의 의미에 앞서서 결국은 고조선의 나라 세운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사천삼백오십이 주년 개천절이라고 했는데 결의의 웅훈한 하늘이 열린 날이다. 또 국조 단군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라를 세웠다. 이건 맞는데, 그러면은 이 문맥으로만 봤을 때는 사천삼백오십이 주년이라는 얘기는 비씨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단군께서 나라를 고조선을 세웠다는 것을 근거로 한 얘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우리가 좀 사소한 것 같지만 한번 좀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은 사천삼백오십이 주년이라고 하는 게 맞느냐? 그러니까 사천삼, 사천삼백오십삼 년도 개천이라고 하는 게 맞느냐? 그러니까 항상 올해는 단기 사천삼백오십삼 년이라고 하면서 정부 행사의 그 현수막에는 사천삼백오십이 주년이라고 써요. 일반인이 봤을 때는 왜 일 년이 틀리지 그러거든요. 그냥 상식적으로 그걸 아, 저건 주년이니까 마이너스 일 한 거야 라고 생각하지 않고 달력에는 사천삼백오십삼 년이라고 있는데 정부 행사는 사천삼백오십이 주년이라고 하면은 일 년 차이가 나기 때문에 국민들이 이 역사관념을 인식할 때 혼돈이 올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사천삼백 년이 넘은 기념식을 뭐 주년이라는 얘기를 왜 해요? 그냥 그, 그 해년도 사천삼백오십삼 년도 우리 개천절을 하는 거지. 예? 뭐 이, 나이 일 년, 이 년도 아니고 사천삼백 지난 거를 가지고 뭘 주년이라는 말을 하냐고요. 그냥 사천삼백오십삼 년도 개천절을 하면은 아, 달력에 있는 그 날짜 그대로구나. 아, 우리가 인식할 때 쉽고 편한데 그걸 마이너스 일을 해가지고 항상, 어, 사천삼백오십이 주년이라고 하니까 이것은 국민 역사의식을 씹어주는데도 좀 문제가 있다. 이 자체가 용어가 틀린 건 아니지만, 예, 국민들한테 이 하나하나가 예, 교육 목적상 있다면 좀 이것을 시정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항상 국무총리께서 나오셔서 경축사를 합니다. 그럼 항상 우리가 이제 한, 이 끝나고 나면 하는 얘기가 어, 개천절이 참 이게 중요한데 대통령께서는 안 나오시나, 항상 우리가 이런 의문을 제기하고 또 우리가 요구도 하고 아마 청원도 아마 하, 하고 그랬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러면 이제 행정부에 이렇게 전 문의를 해보면 아, 법에, 국경일 법에 개천절에는 국무총리가 주관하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해요. 네, 법에. 그래서 법에 대통령이 나가도 못 나가요. 행사 주관자가 국무총리이기 때문에.
네. 그러면 우리가 법을 고쳐야 어, 되겠죠. 법을 고치든지 아니면은 이 뭐 실내 행사는 뭐 국무총리 가서 낭독을 하더라도 대통령은 뭐 전날쯤에 강화도 마니산 가서 이렇게 좀 국민들한테 이게 참배하는 모습 좀 보여주면서 이 그 마니산 참성단 이렇게 둘러보고 한다든가 이렇게 하면서 뭔가 국민들의 어떤 그 개천절 관심에 대해서 대통령이 간접적으로 또 표해주는 이런 것들도 보여주고 하면 좋은데 뭐 전혀 좀 이게 담을 싸니까 아, 법에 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안 나가면 된다는 이런 생각 때문에 사실은 예, 이 항상 지나면 좀 마음이 좀 항상 아프죠. 아, 개천절을 요렇게 요런 수준밖에 우리가 못하는가. 예, 예, 정말 이따 좀 나오지만은 예, 상해 임시정부에서는 목숨 바치면서 나라를 되찾으려고 했고, 그래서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개천절 행사를 했고, 그 뜨거운 마음들은 다 사라지고 어, 그냥 아, 법에 있으니까 법대로만 하면 돼라는 좀 그런 아니라는 마음이 아닌가 이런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뭐 다른 다들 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겠지만, 그 다음 경축사 가운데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라고 했, 어떤 뜻으로 식민사관을 극복해야 되냐고 했느냐면은 그 앞귀절입니다. 그거 잘 보시면은 중간에 특히 개천절을 맞이하여 홍익인간 제세이화의 이념을 바탕으로 고조선이 만들어낸, 응? 아니야, 잠깐만. 어, 제세이화의 이념을 바탕으로 고조선의 문을 연 시조 단군을 다시 돌아보는 계기로 삼겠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뭡니까? 시조 단군을 다시 돌아보는 계기로 삼으려고 하는데 현실은 그게 안 되는데 왜 안 되느냐? 어떤 문제의식을 갖기 시작한 거예요. 왜냐? 이게 식민사관 때문에 이게 잘 안 되는가 보다. 이 말이 이제 이 문장 속에 숨어 있잖아요. 음? 시조 단군의 역사를 다시 돌아보는 계기로 삼아야 되는데 말은 그렇게 하지만 실제 안 된다. 그래서 식민사관이 만들어낸 신화적 관점을 극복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떤 아쉬움을 국무총리가 지금 표현을 해준 거거든요. 어쨌든 어, 결국 이제 우리 민족진영이 나서서 이것을 이 운동을 계속 해야 할 일이고, 또 정부가 나서서 한다고 하지만 지금까지 에, 해방 칠십 년이 넘도록 못한 것을 정부가 뭐 올해 내년에 갑자기 할 수 있는 것도 아닌 것이고, 이것은 또 이 너무나 식민사관이 뿌리 깊게 놓여 있기 때문에 에, 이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닐 거라고 보고, 우리 이제 민족운동 하시는 분들이 나서서라도 이 일은 계속적으로 추진을 해야 되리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 식민사관이 뭡니까? 식민사관 한마디로 저는 뭐 여러 가지 표현을 하지만 저는 이렇게 봅니다. 조선 총독부의 유일사관이다. 그 조선 총독부가 만들어 놓은 유일사관이에요. 그걸 건-, 고치거나 하면 안 된다는 생각을 지금도 가지고 있어요. 일본이 물러나고 일본 사람이 가르치지 않고 우리 대한민국 교수들이, 대한민국 역사학자들이 각 대학에서 지금 역사를 가르치고 있는데도 조선 총독부가 만들어 놓은 이 식민사관을 깨지 못하고 있어요. 그들한테는 이것이 절대 유일사관이에요. 우리가 정말 아, 제 정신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 정부가 나서면 좋죠. 그러나 정부가 나선다고 해서 금방에 된다는 보장이 없어요. 예. 결국은 우리 민주진영에서 힘을 합쳐서 이 일을 해나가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서 이날 경축사에서는 백범 김구 선생님 말씀, 아마 개천절에 하셨던 그 말씀을 인용해서 사랑의 문화, 평화의 문화를 우리가 다시 실천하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아, 요, 요 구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독립신문에 천구백이십 년 삼월 십삼일에 보도된 내용입니다. 예, 그러니까 천, 임시정부는 천구백십구 년에 설-, 수립이 됐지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맞이한 이제 삼일절 이후에 이제 보도된 내용입니다. 정부는, 여기는 임시정부, 상해 임시정부는 삼월 일일과 시월 삼일을 국경일로 정하는 바라 그중 시월 삼일 건국기원절에 대하여는 지금까지 음력에 의거하였으나 민국은 양력을 용할 터인데, 사용할 터인데 음 시월 삼일을 양으로 산하여, 계산하여 해산하면 십일월 삼일경이 되겠으나 시월 삼일이라 하는 것은 우리 국민이 머리에 박힌 바인 고로 양 시월 삼일을 쓰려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이미 저때 우리 선배님들도 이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원칙은 음력 시월 삼일이 맞는데, 응? 이걸 어떡하나. 아, 또 우리가 지금 양력을 쓰게 있으니까 그냥 양력으로 합시다. 그래서 이제 양력 시월 삼일로 이때, 그러니까 천구백이십 년 삼월 달에 이렇게 정해놓고 삼일절하고 시월 삼일을 국경일로 정한 것 같, 경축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 그 당시에도 이런 고민은 있었다는 거 우리가 좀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이제 천부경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전병훈의 정신철학 <clears throat> 통편에 있는 이 천부경에 관한 얘기인데요. 시기적으로 거의 비슷합니다. 이분이 정신철학 통편이라는 책을, 어, 기미년 동지달에 썼다고 그랬었어요. 그러니까 천구백십구 년이죠. 천구백십구 년 동지달 십이월에 정신철학 통편을 쓰셨어요. 그러는 찰나에 천부경을 얻게 됐어요.
그래서 너무나 감격해서 자기 책을 인쇄하는 걸 중지시키고 천부경을 번역을 했어요. 이 전병훈 이분이. 그 내용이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시기적으로 이 개천절이 임시정부에서 개천절이 국경일로 정해진 그때나 우리 전병훈 선생이 이 정신철학 통편에다가 천부경 주석을 넣은 거나 천구백이십 년 똑같아요. 그래서 그 인연이 너무나 깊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뭐 천부경 여러분도 다 아시지만 그때 백 년 전 전병훈 선생은 천부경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었나. 또 그때의 이분은 또 망명객이에요. 망명하신 분이에요. 중국으로요. 독립을 위해서. 그래서 남들 나름대로 그분은 투철한 역사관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고 또 그때 그 시대를 살았던 어, 독립운동의 한 일원이었기 때문에 어, 그분의 그 어떤 그 사상을 이해한다는 것은 백 년 후에 우리들한테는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이제 이것이 <clears throat> 정신철학 통편 책과 그분의 그 인물 초상화입니다. 이 과정을 보겠습니다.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거지만 이 전병훈 선생, 백 년 전에 인식한 전병훈 선생, 그 당시 사람들은 천부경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분이 어떻게 천부경을, 그 귀한 천부경을 받아가지고 자기가 주석을 하게 됐나, 그, 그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천구백이십 년 유학자 출신으로 일제강점기 북경에서 도사로 활약하던 서우 전병훈은, 이 전병훈 선생이 호가 서우입니다. 서우 전병훈 선생의 대저 정신철학 통편에 천부경이 수록되어 있어 있고, 이것이 이 수록되고 인쇄됨에 천구백이십 년에 인쇄돼서 해외에 이게 이제 공개된 거죠. 그 기록에 의하면 전병훈 선생이 한 얘기입니다. 약초를 캐던 도인 계연수가 최치원 선생이 새겨준 각자를 발견하여 그 이듬해 단군교로 천부경 탁본을 보냈고 이를 윤여정이 북경에서 활동하고 있던 전병훈에게 전해주었다. 전병훈은 천부경이 천구백십칠 년 정사년이죠. 영변 백산에서 출현했다고 언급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전병훈 선생이 <clears throat> 그 서문에 보면은 처음에 천부경은 천구백십칠 년 정사년에 영변의 그 묘향산에서 출현했다. 괴연수라는 도인이, 약초를 캐던 도인이. 그래서 그 도인 괴연수가 단군교 교도였던 윤여정에게 전해줬고 윤, 윤여정으로부터 내가 받았다. 이렇게 이제 쓰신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윤여정 이분이 이 천부경을 가지고 북경으로 가서 전병훈 선생한테 전해준 거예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전병훈 선생은 당시에 뭐 유불선에 통달하시고 특히 내단, 단, 단을 수련했던 분이에요. 이분이 천부경을 받고 깜짝 놀래가지고 아, 이걸 내가 이 책을 인쇄, <clears throat> 인쇄를 중지시켜서라도 내가 주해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이 주의 이름이 뭐냐면 동안신성 단군 천부경 주해라는 이름으로 마침내 천구백이십 년에 책을 발간하게 됩니다. 이분이 쓰신 게 이제 이름을 단군 천부경이라 이렇게 이름을 쓰셨죠. 그 뒤로 아무튼 많은 분들이 예, 단군 천부경이라는 이름을 쓴 분도 있고 그냥 천부경이라고 이름 쓴 분도 있고 그래요. 우리가 이제 환단고기라 보면은 이제 그냥 천부경이라고 했지 단군 천부경이라고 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근데 이때 이제 그런 지식인들은 그냥 아마 그 단군이라는 말을 붙임으로써 천부경을 쉽게 이해할, 예, 이해시킬 수 있는 하나의 방편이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제 이 단군 천부경이라는 말이 이때 이제 고정화됐고, 그 다음에 이제 천구백이십일 년도에 단탁이라는 잡지에도 단군 천부경이라고 이름이 나와요. 예, 그래서 우리가 천부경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 단군 천부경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두 종류로 이름, 이름이 지금 통용되고 있습니다. 전병훈 선생은 아주 뭐 동서양 사상에 통달하셨고, 뭐 본래 유학을 하신 분이고, 특히 이제 내단 사상에 의해서 본인이 공부하다가 나도 이 단전을 해야 되겠다, 나도 단학을 공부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 당시 중국의 유명한 분 고공섭이라는 스승을 만나서 실제 이제 내단을 공부하게 돼요. 실제 해봅니다. 그럼 이제 그, 그 내용이 이제 이 정신철학 통편 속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이 이제 나온 다음에 전 세계 사십여 개국의 지도자와 도서관에 이 책을 보냅니다. 이 천부경이 수록되어 있는 정신철학 통편이라는 책을 보내게 돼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세계에 뭐 사람들이 받건 안 받건 해외에 예, 도서관 뭐 해외 지도자들한테 이, 이 책이 이제 공식으로 전달이 됐다는 거. 더불어서 우리 천부경도 그 안에 있었으니까 그때 이제 공개됐다는 거. 지금 그래서 이제 한쪽에서는 뭐 천부경이 뭐 위, 뭐 위서냐, 뭐 우리는 자꾸 그런 거에 이제 시달리고 그러는데, 음, 아무튼 이 전병훈 선생에 의해서 해외 일단 책이 인쇄되고, 어, 해외에 나갔기 때문에 우리가 이 백년 역사는 아주 소중한 가치를 지닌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전병훈 선생은 뭐 도가 사상의 이 관점에서 이 책을 썼고요. 여기는 말처럼 이때 말하는 정신철학 통편이라는 책이, 그 책에서 말하는 정신이란 무슨 얘기냐면 정기신을 줄여서 한 얘기예요. 요즘 우리가 말하는 뭐 정신이 아니고, 뭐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우리가 쓰고 있는 정신이라는 말이 아니라 정기신을 줄여서 정기자만 빼고 정신철학 통편이라고 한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정기신 통편이라는 얘기지. 그래서 이제 그 말이란 얘기예요. 정신철학 통편은 정기신 철학 통편인데 줄여서 이제 정신이라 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책을 이제 그걸 알아야 아, 이 책이 이런 뜻이었구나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그거 모르면 지금 우리가 그냥 쉽게 말하는 뭐 정신문화 뭐 이런 정신이야, 이게 우리가 아는 그런 뭐 물질과 정신 뭐 그런 정신이 아니고 본 뜻이 그거였다는 거 우리가 이제 알 필요가 있습니다. 아, 이 가운데 이제 서문에 보면 아주 참 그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천부경을 통해서 단군 정신을 다시 일으키고, 그러니까 이 서문에도 나오지만 뭐 기자 황제에 부럽지 않은, 예, 어, 기자가 아니어도 이 단군 천부경만 가져도 우리는 뭐 이 위대한 정신을 가지고 있다. 뭐 황제가 부럽지 않다. 뭐 이 서문에 뭐 그렇게 나와요. 예. 그 사실 중국에 있으면서 중국에서 그런 말 쓴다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지금, 지금도 어려운데 <laughs> 그게, 그게 그런 말을 쓸 수 있습니까? 그 당시 천구백이십 년대 중국 땅에서 어려운 겁니다. 그러면서 어, 나름대로 이 천부경을 중심으로 나름대로 자기 사상 체계를 구축하는데 아주 중요한 말이 있어요. 여기요. 이미 이분이 조선이라는 국호를 쓸 수도 있고 한데 한이라고 했어요. 한. 한. 한을 우리 한, 대한민국의 한, 그러니까 임시정부가 수립이 됐기 때문에 그 한해를 강조했고, 우리, 우리 한국이 과거도 그렇지만 앞으로 어떻게 되냐면은 가장 오래된 신성민족이다 이렇게 했어요. 우리 민족을 이, 이 천부경 서문에다가 우리 한이, 우리 한민족이 최고의 신성민족이다. 그러니까 가장 오래된 역사를 지닌 그런 신성민족이고, 또 이 얘기는 뭐냐면 앞으로 또 그렇게 된다는 얘기죠. 신성민족. 가장 신성한, 예? 그런 민족이 바로 한민족이다. 물론 어떻게 보면은 아, 좀 국수주의적이 아닙니까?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뭡니까? 천부경이 있기 때문에. 천부경을 몰랐던 분이 천부경을 받고 그냥 자기 공부했던, 이제까지 공부했던 것을